어제였다.
어제 상면 그거 했는데 상대팀에 전, 전 티어 브론즈 있었으면 쳐발렸다 우리.
아이언이었다. 아이언.
아니 원래 그런 애들이 제일 무서워.
네, 상대 감시가 없다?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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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스킨
B로 가자. A로 갈까? A로 가자.
아니다 현우.
스킨.
아 그래 현우 오늘은 네가 좀 오더 해봐 현우.
뭔 스킨?
권총 스킨.
나 스킨 없어.
아,
C로 가자.
나 shorty skin 있어. Shorty skin 필요해?
C로 가자. 아, A로 가자. A.
A, A 가자고?
자, 남으로 갈 한 명 구한다.
전투력 안 되겠다.
나는 일단 안 되지. 난 사이트 가줘야지.
와.
야, 이거 일단 계단 쪽에다 연막 치고 들어간다.
레이즈 포트 안 날라오나?
오멘.
조심해.
남의 한 명 따라온나? 남의 한 명 따라온나?
확인.
경계보 전개.
낚시자리 없다.
없다 왼쪽.
간다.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있어, 있어, 있어. 너 나보면 뭐
봤어.
재장전 중. 수류탄.
내 앞에.
잘 봐.
로봇 출동.
나 피 없어. 나 빠져서 갈게.
헐.
백타 봐줘야 돼.
빵.
스카이 헤븐인 것 같아.
헤븐 둘인가?
봇 회수 중이야.
연막 해보네, 연막 가능.
내려온 거 조심하고. Under.
여기 여기 여기.
Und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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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der.
야, 뒤치 조심해라.
재장전 중.
뒤치 회수했다.
재장전 중.
Under 스카이 조심.
이때.
언더라고?
범위술탄 전개.
조심하라고, 조심하라고, 조심.
범위술탄 전개.
언더 있어 언더 있을걸?
재장전 중.
Heaven, heaven, heaven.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언더 위 위에.
A의 적 발견.
낙하 안 했어.
오,
저기야.
위?
헤븐.
둘 다 둘 다 여기 둘 다 여기 둘 다 여기.
아, 민혁이 그쪽 보고.
아, 씨발, 뒤치는 뭐냐, 근데?
뒤치 없어.
아, 뒤치 없어. 아, 그 상민이 뒤치 있다 했는데. 상민이 뒤치 없어, 뒤치 없어.
한 명 남았습니다.
뒤치 없다 했는데 너?
어!
얘도 헤븐이야, 얘도 헤븐이야.
너무 느려.
나이스.
나이스.
아, 뒤치 없다가 아니고 뒤치 모른다 했지.
뭐라고?
회수했다고. 회수해서 뒤치 모른다 했지.
한 번 더.
뒤치 모른다고.
아.
패스, 패스를 왜 한 거지?
거리가 안 돼가지고.
이게 어디다 까냐?
그럼 인정이지.
너무 가까이 깔아가지고.
여기 지금 감시 없다 이가 C 가자.
여기다 까면 되는데, 여기다 까면 범위 충분히 되던데.
아니야.
감시자.
저거 파이브지가 아니라서 시그널이 약해.
리지 있으면 그냥 바로
아, 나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나무 좋았다. 타이가 각도 좋았다.
연애.
오멘까지 깔 수 있었는데.
탈출.
빠르게 가자.
우리 뺑이 없냐? 야, 너무 빠른데, 이거는?
빵, 빵, 빵.
야, 타야 돼.
아.
낚시자리 체크.
오, 씨발.
아,
또
어 이거 잡아줘야 돼.
한 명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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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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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 들어왔네?
야, 안 들어가. 상민아, 그 구슬 먹을 때마다 들어가야 되는데?
아.
백사.
그 와중에 구슬이 총 안 산 거 실화냐?
한 명은 보냈고
사이트.
잡았다.
이거 이겨주겠지?
호호호호.
어.
야.
사이트.
그랬다.
뒤에.
어, 뻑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뻑기 아니네.
야, 민혁 왼쪽 민혁 왼쪽 있어.
야, 왼쪽에 있어, 왼쪽에 있어.
알아 알아.
뒤도 있어. 양각이다.
빨리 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천천히.
들어가면 안 돼. 어. 왼쪽, 왼쪽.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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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으!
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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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까비, 까비, 까비. 한 번 더. 지금.
나이스.
나이스.
그거 써, 그거 써, 그거 써.
없네.
내가 바로 트레이드 해줬다.
야, 좋았다. 현아 일선 섰다.
지금도 내가 추가
일선 섰어.
근데 상일이야, 근데 그건 알아. 네가 존나 빨라서 네가 일선 선 거다 이거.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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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들었어 아까 너 빠르다고.
뭐하냐 상민아, 왜 총 안 샀니 너는?
요즘 머리가 엄청 쑥쑥 잘 돌아가는데 어제부터.
샀어요 너.
방송
뭐라고 생각해?
뭘 꼬나 보지?
바닥에 죽어있는 거 내가 봤는데.
어제부터 성환이 싸가지가 없네?
아무리 봐도
우더름을 얼굴을 정면으로 쳐다보게 돼 있나?
우더름.
어른이야.
나 총 안 나와.
쟤들도 근데 총 안 나와. 쟤들 buy했어.
눈을 가려.
차이 나온다.
서브 형.
야,
재장전 중.
남으로 갈 사람 구합니다.
잠깐만. 낚시알 없지?
나 왼쪽.
있다 있다 오른쪽.
기다려봐.
나 구슬 먹고 들어가.
못 들어가요 저희.
연막 하나만 여기 계단. 계단 연막 하나만 주죠.
없어 없어. 헤븐에 붙였어.
피자 그럼.
자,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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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계단
나 혼자 시티로 갈게. 가봐.
처치 완료. 재장전 중. 미안해. 탈출.
개인 조심해라.
B B B 올래? B 올래? 벽 쳐놨어 얘들 메인.
들어왔어.
아 메인 좋다.
뭐야 샷건 뭐야?
연막
가봐 가봐.
야 얘들 와라.
어디 샷건 좋은겨?
야 빨리 봐줘야 돼 저거.
경계본 설치.
오케이 밑에 하나 나왔고.
오케이 둘 다. 야 여기 둘 다 둘 다 둘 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범위술탄 전개.
헤븐 한 명. 나 여기 볼게 민혁아. 나 여기 볼게.
예.
한 대 봐줘.
승원이가 뒤 봐주고 있어. 킬조이.
근데 볼 데가 없네.
뒤 봐, 너가 뒤치 봐. 너 뒤치 봐.
뒤로 못 오지 않을까? 아까 일단 여기 여기 둘이었거든. 상단에.
볼 수 없을걸?
그럼 헤븐 두 명인 것 같은데 이거 헤븐 하면.
들어왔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걸 뺏기다니 씨발.
스카이는 얘는 어디로 간 거야 얘? 있었는데 아까까지.
뛴다.
터진다.
뛰어 뛰어 뛰어.
아, 난 살고 싶은데?
아 씨.
살았다.
어디야? A구나.
예예.
한 대 한 대.
사요나라.
똥이 없냐?
돈이 부족해.
아 스카이 저거.
돈 좀 벌어줘.
딱 싶었는데.
야, 상민아 이거 사줄 수 있나?
내가 사줄게.
네가 누구라고?
상민이가 나은 것 같은데.
나 나 상민이.
내가 사줄게. 내가 사줄게.
정말 고마워.
난 나만을 사랑해.
야, 사, 상혁이 들어갈 거지 들어갈 거잖아 이거.
아 나 궁 있어 궁.
내가 일단 이쪽으로 폭 한 폭 한 던져볼게.
아 오케이. 그럼 나 혹시 일로 뛰어도 될까?
어 해봐 해봐. 나 나 후스 들어가서 앞에 들어갈게.
어 있었다 방금.
있다.
아.
어 야 저 둘 둘 둘 둘 가지마. 저, 저지야 저지 저지 둘 둘 둘 둘 둘. 레이즈 오멘 있어.
내가
잠시만.
재장전 중.
야, 뒤 봐야 돼 한 명.
피발로 없네.
바이퍼도 왔다. 바이퍼 뺐어 바이퍼 뺐어.
사요나라.
방 안에 저-
들어가는 게 맞을까?
아, 들어가지 마. 들어. 돌려 돌려 돌려.
둘 있어 둘. C에 둘이야.
헤드 아니야? 아 레이 죽었구나.
맨 바이퍼 C.
맞네. 거지.
어그로 뿅뿅 어그로 뿅뿅.
운반자가 처치됐어.
어, 네가
깜짝이야.
커넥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사요나라.
뭐하냐.
여기 있지 너.
바이퍼는 확실히 못하는 것 같아.
경계보 배치.
네.
응 뭐라고 현호?
바이퍼는 못하는 것 같아. 그냥 한쪽 밀자 이거 빨리.
쟤 못해.
어, 한쪽 밀어야 돼.
삼십 초 남았습니다.
너 나 씨 올 수 있냐? 가자. 참고로 손상민 뒤에 포탑 또 안 깔았죠?
그니까 씨발로.
포탑 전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nice.
와, 와 우승 없겠다. 우승이야.
뭐하는 새끼지?
그러니까 샷건 존나 썼는데.
어, 이거 승환이가 난 던져서 위치 알아내자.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배치.
어?
그게 낫지 않냐?
뭐야 졸라
까비 비슷했죠?
그래.
울베로 오겠는데?
아닌다고?
야, 울베 봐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됐다.
확인했어.
손상민이 죽였다.
와봐 씨발 꺼질 거잖아 너.
포포? 포포?
이새 갔다. 그 지금 일- 나 따라오면 안 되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우승!
해제 안 된다. 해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못한다.
저걸 치네.
이걸 못 먹네. 쪽.
저걸 치네.
그래도 이겼어.
그 어?
죽였다.
오케이 넘어가지.
뭐랄까,
저것들 저지를 쓰다니.
적팀, 야 적팀 돈 안 나온다.
내가 더 오래 살아버리면 돼.
악한 놈들 저지를 쓰다니.
하하, 아니야. 그래도 총알이 더 빠르지.
근데 상대 세이지는 뭔데 오백오십 원밖에 없냐?
간다!
걔는. 저럴 수가 있나?
내 다음부터는 안 들어가라. 내가 궁을 쓰면은 스카이는 당연히 피하려고 할 건데
나의 킬 욕심은 내 이성을 마비시킨다.
왜 따라오냐? 이성이 어 마비된 것 같긴 해. 방금 보니까.
아, 이런 애완도를 잃어버렸어.
나의 킬 욕심은 내 이성을 마비시킨다.
간다!
어 확인했다 확인했다.
어.
가보자.
아이
상민이는 무지성 플레이다.
연막 투하.
그렇다, 휴먼.
벽 쳤다, 벽 쳤다. 깨야 돼.
오케이 오케이.
칼 부서졌네.
무너졌다. 기다려라.
재장전 중.
어?
잡았어? 둘 둘 둘 둘. 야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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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못 잡지, 전혀 못 잡지 거기를.
몰라.
돌려 돌려 돌려. 많아. A 많아. A 많아. A 최소 둘.
너네 못 빼나?
뭐야, 이게 뚫린다고? 레전드.
난 왜, 난 왜 맞았냐?
어?
얘네 못 돌리는 것 같은데 승원이.
이온 실카.
에, 뭔, 뭔 핵이야 이거는.
이게 뭐야?
그러나?
뭐지?
그냥 궁 키고 들어갈까 내가?
당연히 나는 못 빼. 니가
경계보 설치.
절대 뺄 생각 없네.
곧 회수 명령이다.
승아 나 못 들어간다.
폭탄 로봇 출동!
이것도 상관이 없다.
어?
오야.
재장전 중.
하나?
항상
빙. B 하나 있다. B 하나.
아니, D가 보이는데. 나 D
커넥.
삼십 초 남았습니다.
보고 있을게.
지금 B가 갈까?
끄고 가면 될 것 같아.
나도 니들끼리 가야지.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됐다.
에이, 총만 뺄게.
다, 다 빼면 이김 승원이. 총 다 빼면 이김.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니까 이 초에 한 명씩 잡자.
와 까비 까비.
이 일을 빼고는 불멸이라는 게 일상에서 그리 큰 도움이 되진
뭐야?
역시 손을 풀지 않는 게 힘들구만.
않아.
클러치 지현우가 피자 사줘.
어, 상민이가 어제 그 말하던데 그 어떤 판나 클러치 했는데 현호가 뭐 사준다 하는데 치킨 사줘 가던데.
어 치킨 사온다 했음. 현호 빨리 치킨 사둬.
<laughs> 형, 니 니한테 치킨 사줘야 된다.
아,
<laughs> 아니 우리 B B
주사위는 던져졌다.
가자 가자.
한 B 한 번.
B, B.
그라.
어, 스캔 스캔 스캔.
아세야 조심해라.
음.
나는 일단 못 쏘는데.
레이즈 있다.
야, 어.
누가 눈 감으래?
네.
재장전 중.
아, 쉘 없지?
재장전 중. 조심해. 설치. 재장전 중.
쉘 없겠지?
들어가요.
야, 바이버 꼭 깔았어.
삼 초?
어, 아.
삼 초 때 가자. 뒤에 보고 있다가.
오니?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범위술탄 전개.
아, 아.
자꾸.
지역 확보. 고생했네.
그래.
잡았어? 설해야 민혁.
스파이크 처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사요나라. 오, 상민아 또 이거를.
설마?
연막 쳐줄게. 하고 있죠. 캐리, 캐리.
저기요.
이거 이거 지면 내가 인정한다. 레디언트도 못 이길 만한 그런.
양각 잡았잖아.
근데 이미 문 깨고 들어간 거 아니야? 딴 데로 간 거 아니야? 자가?
이상 사망하기 삼 초 전.
뭐야, 빼자 빼자 빼자.
끝나면 총 좀 줘, 좀.
아, 빼야 돼.
근데 늦었어.
이렇게 연어 판단이 맞았고.
여기 항상 우리는 그 크레드를 이득을 봐야 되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미쳐 날뛰어봐 레이즈. 네 택이잖아.
아무리 저기 뭐야 스팅어로 총을
나오는구만.
이거 좀 사줄래?
상대를 다 이겨도 밑에 있는 더 높은 가치의 총을 먹은, 먹는 게 이득이다.
아니? 나 총살 또 하겠어 이득이.
아 씨발 진짜
재장전 중. 이거 좀 사줘.
나갔다.
씨발. 아
돈 제일 많은 놈이 뭔 사람을 하노?
야.
니 돈 제일 많다.
자, 너네 너네들이 기부를 알아?
필드 테스트를 해보실까? 가자.
네.
시장 갈까?
어, 그래, 시장 가자.
천천히 가자.
어?
사요나라.
오, 오멘짱.
현장.
C 지점 적 발견.
안
안녕하세요.
미안하다 야나. 쏘리 쏘리.
여기 째고 계시죠?
A 가자, A 가자.
메딕 없나?
힐이 없지 우리?
그걸 쳐버렸는데.
뭐야, 파는 거 아니었어?
C 둘인 것 같아.
어?
사운드. C 스카이 오멘.
폭탄 받아라!
레이즈 레이즈 C, 야, 야 C셋 C셋.
C 레이지야?
아, 이거
어 C셋 C셋.
어?
야 C C셋 폭포 하나.
C셋 C셋.
모르겠다 이거.
씨발 이걸 머리를 못 치다니.
야, A clear.
상쾌하네.
C셋 폭포 하나였어.
나머지 셋 C잖아.
무조건 앞에
대순 C. 방금 근데 여기 아마 여기 하나 찍혔을걸 상단으로? 돌아서 온 듯? 모르겠다.
여기야, 여기야.
앞에 있다. 내 앞에 한 명 있다.
상단 상단 상단.
어? 왔다!
근데 저
얘 나 죽으면 뒤치야.
야 승원아 스카이 삥 하나 빠졌다.
별로 안 오는데요 너?
응?
힘들고 가는데.
문 돌린다.
연막 쳐줄게.
왔어. 문으로 왔다. 둘 다 둘 다 둘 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마지막 녀석 처치.
나이스.
순간 연, 연막 아니었으면 이 킬이었는데 존나 아깝다. 연막 아니었으면 이 킬이었는데.
<clears throat>
아쉽다.
방금 방금 저 민혁이 더불어 이제 갑자기 머리가 아프다.
왜?
그래서 씨발.
뭐?
C 한번, C 한번 더 가자.
간다.
참 더 할까? 여기서 A 가는 건 좀 뻔하.
나 총살단 아꼈잖아.
알았어.
너 욕했나?
너 재미 어떡하지?
응? 됐더라.
눈을 가려주지.
왔는데?
또 오멘이야?
재장전 중.
뺄까 이거?
이걸 벽을 쳐버려.
오른쪽!
어, 이거 확인하고.
이건 끝냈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거 가자 이대로.
오! 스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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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킨.
필요 없어.
A.
들어봐.
이러면 이제 머리 확정이지.
야 C 있다. 그리고 민혁아.
볼 수 있을걸?
알아.
그 씨티까지는 연막 안 났거든. 잠깐만. 이제 다 났는데.
C 바이퍼 C 바이퍼.
아니, 아니, 바이브 연막 일단 쳐, 치긴 쳤거든.
감시포탑 설치.
나와라 바이퍼. 무조건 머리다.
나이 사모감 던진다.
어?
리어나.
적 처치.
어, 없네, 까비.
이거나.
있다. 이러면 하나는 뒤 아니?
왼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
탑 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다 여기.
아 있네.
나이스.
이 창조물은 너무 원시적이야.
스카이도 어디가?
여기 총이다.
와, 야 프라임 버키 이거 쓰고 싶은데?
일어나.
간다.
안 썼어 안 썼어.
가자.
이거 세이지 A에 계속 벽 치는데 더 깨우고 시작할까?
오케이. 그리고 오멘 C 고정인 것 같아. 아까부터 계속 C에서 나오네.
그치?
스카이가 B 보는 것 같은데? 아까 빼고 보는 거 보니까.
B 받지 않아?
침착은 생존의 기본이야.
바로 가보자.
여기 나와봐. 저기 올라가.
하고 있더라.
문 부쉈다.
어, 나 혼자 파라고? 어.
레이즈 레이즈 낚시자리.
형인데?
어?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낚시자리 한 명 더 있어. 낚시자리 한 명 더 있어. 안쪽에.
경계보 전개.
아, 오, 오멘 있다.
곧 회수 중.
와 이게
야, 승아.
자, 나무 한 명, 나무, 나무 한 명.
어?
야, 낚시자리 같이 봐줄라 했거든?
어.
궁극기 준비 완료.
가자.
야, 근데 자네로 레이즈 폭이 날라오더라. 어쩔 수가 없다.
아, 아, 어, 아까비 까비.
어, 뒤집 방카라니.
더 잘 숨었어야지.
굽혔는데?
여기 문 뚫렸다. 여기 조심해야 돼.
전개.
커넥이 있는 것 같은데?
카운트다운 시작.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오멘도 아까 A 쪽이었잖아. A 점에서 A 보면은 A 쪽.
오멘 A였어.
가지 마세요.
야, 다 A 쪽, 다 A.
하나 잡았고.
어, A 커넥인데. 일단은
하나 고속이라는데.
스카이, 스카이 커넥.
경계보 배치. 아직은 안 돼.
아,
A지다.
오든가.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우리 커넥 뚫렸다.
오른쪽.
까비. 해도 되냐, 이거? 안 된다.
이제 대, 못한다, 못한다.
어, 안 한다. 개꿀.
아이씨, 시간은 잘 벌었고.
언제 그냥?
이게 존나 늦어.
킬조이 궁이 좋았다, 이거.
아, A 궁, 뒤 궁으로 이거 저번에 얘기를
머리 좋아.
혹시 오퍼 들어도 될까요? 오퍼가 너무 들고 싶습니다.
들어가자.
이런 상황은 들어야지.
사야기
간다.
응?
오프 요청할래?
바로 그거야. 오퍼를 왜 요청해?
돈이 필요해.
너 돈 많냐?
쓸 데가 없다.
움직이자.
현호가 있는지.
탈출.
좀 사줘야 되지 않을까?
뭘 사줘? 요청해. 아야, 민혁이 근데 안 죽었어. 아, 죽었네?
이 순간이 제일 좋더라.
요청해라, 민혁이.
아이고.
요청, 제발.
간다.
나 오른쪽 본다. 없네.
인데?
재장전.
어, 뭐,
따라.
Back site, back site.
저기야.
뭐 할게요?
아? 오면?
폭포 왔다, 폭포.
수류탄.
저기.
오케이, 돌려.
우리 뒤치는 안 까?
재장전 중.
돌려도 돼, 돌려도 돼.
내가 있잖아, 뒤치.
인간 뒤치 말고.
못 가, 못 가.
이거
어, 야, 스킬 많이 뺐다. 돌리자.
돌리자.
돌립니다.
가자 가자.
여기 돌리자니까.
야, 일단 빠져, 빠져. 가.
덮밥 컷.
가라, 전기지 새끼.
어, 야, 이거, 이거.
설치. 간다. 자, 가자.
너 문 뚫었지 않냐?
나무 없어?
경계보 설치. 전기 충격. 네.
맞다.
바람합니다.
어이씨.
방어 시작 지점에 적 발견.
어, 나 포탑이 다운돼 뭐.
하나 처치.
바이퍼도 있었다.
나이스.
야, 이거 문 뽀개진 거냐? 중문 B.
방금 깬 걸로 아는데.
나올 때는 안 포개져 있었. 나올 때는.
여기 계단 계단 쪽에 하나 있다.
걸렸군.
고스트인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칼 어디냐?
하나 더. 아니, 하나 더.
이건 아니야? 아, 계단이네.
미친 자식.
잠깐 생체 정보 좀 볼까?
또라이 새끼.
좋았다. 현아 좋았다.
그럼 그렇지. 제일 나약한 놈을 찾아서 정강이를 걷어차는 거야.
나이스. 이발 필이었는데. 안게.
어, 망게임이라니. 저주받은 게임이라니.
오.
재장전 중.
현역이 약간 저거네. 그 서- 선이네. 땡겨 쓰는데. <laughs> 사주 사주 뒤에 돌아왔어.
형 이거 바꾸자.
이 게임 사, 한 달 뒤에 하는 거지 뭐.
형 이거 바꾸자.
세이지의 벽을 무너뜨려주지.
가보자. 일단.
여기 여기 오면 나온다.
확인.
살기 위한 바로 점프.
조심해. 재장전 중.
없어.
나 삥.
다 쳐맞았어.
아 그래?
폭탄 로봇 출동. 재장전 중. 목표 제거. 재장전 중.
공 설쳤다. 여기 최소 셋.
돌릴까?
최소 둘, 최소 둘, 최소 둘.
아니면 싸 소리 좀 없애고 가든가.
최소 셋, 셋. 여기 셋, 여기 셋, 여기 셋이야, 여기 셋이야.
셋? 셋? 어.
레이즈, 오멘, 바이퍼 죽었네. 둘이네, 저기.
얘들 벽 있다 또.
빵 놔줘, 빵 놔줘, 빵 놔줘, 빵 놔줘.
야, 문 같이 갈 사람 있나? 한 명만.
나랑 가자, 나랑 가자.
오.
깨졌다.
감시포탑 설치. 경계보 재장전 중.
기다려봐.
가더라. 연막 다시 투.
배제해줄게. 경사 쳐줄게 경사.
시도는 주었어.
어? 이거 어떻게 했냐 나? 홀리 몰리.
와, 이거 다리.
범위수류탄 설치. 범위수류탄 전개.
경사 쪽으로 너무 몸 내밀지 마.
와! 헤븐, 헤븐.
일 번 하나, 계단 하나.
좆됐어, 나 더블 빠졌어. 네, 봐줘, 상혁 봐줘요. 네, 어, 잭사.
어? 경사 어.
어!
사고인데 이거?
저기야.
진짜 나무임. 얘는 어디 갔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레이지 파, 아 레이지 아니구나. 핑 찍어줄게.
해제 중이잖아.
범위수류탄 전개. 눈을 가려주지. 좋아.
뭐고, 이 새끼.
야, 이걸 깡이지 않다고?
바이치 바이치 한 듯.
쏴, 쏴, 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해치 바이치 했어.
나이스.
잡았어.
딱 내 계획대로야.
근데 이건 죽는다.
전반전 최종 라운드. 녀석들에게 한 방 먹일 마지막 기회야. 전부 사과하고.
아, 오천 내 차례.
오케이 그럼 내가 밴달대.
재장전 중.
가서 고민할까?
형 어때? 더 이상 너의 눈물을 내가 흘리게 안 되게.
또 가자.
간다.
형 캐리해주잖아 내가.
안다. 이 길을 걸으면
형 왜 대답이 없어?
고민은 내가 할게.
자꾸 생각이 난다.
걱정 말라고.
잘했어?
간다. 연막 투하.
A의 적 발견.
나무, 나무, 나무 갈 사람.
응?
어, 왼쪽 좀 재주세요. 놔주시고.
어? 야야야 여기 여기 둘 여기 둘. 야, 레이지 그리고 사이트였는데
네, 여러분.
일로 갔네? 레이지 빠졌다.
나 설해요.
나 어디 안 간다니까.
왔어?
동서요.
와! 씨! 이거 때문에 내가 죽었어.
아, 너무 늦게 썼네, 내가.
아이씨, 버키만 아니었으면.
저 때문에 내가 죽었어.
연막 투하.
연막 좋다.
왼쪽은 배제.
그냥, 그냥 어, 연막 대놓고 째, 대놓고 째.
나왔을 때 나왔어. 자신있게 막 끌어치기 하라고.
경계보 전개.
백사에 가야지. 빠져도 되지 않을까?
찾았다.
안 죽어 안 죽어.
권력 끝.
백사 갔다. 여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와.
궁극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호호호. What?
다 죽어버린 거야? 카운트다운 시작. 범위술탄 설치.
야, 니 오프 망한 것 같아.
공수 교대. 장비 챙기고 다들 조심해. 이제 시작이야.
연지.
이건
어.
바로 가보자고.
오케이.
몇 짝에 그거 좀 그 뭐야 부패인가 뭔가.
아, 그 일라 때 안 사는 거란다. 있어봐, 잠깐만.
아, 그 일라 때 뭐 사는?
안 나와, 안 나와.
일라 때 그거 사지.
전개.
클로브 스...
피읍 하는 거.
아 그래? 클로브 스키.
피부에 팔아도 안 나와.
오케이 그럼 나 그냥 일라 셰리프 듣게. 아 아니다 전진은 조금 무서울지도.
아 맞다. B 알람봇 깔아야 되는데.
이러면 나와. 이러면 나온다.
응? 뭐가 나오는데? 아 아니다 현호 현호 아니다 아니다 그냥 고수 살아.
실례합니다.
경계보 설치.
에어컨 기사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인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나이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누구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강 나와, 민혁이 강 나와. 그냥 또 도와줘야 돼, 지금. 이겼다?
야 승환 좋았다.
예.
야미.
이거거든.
매치 포인트.
저 팀이냐? 무섭네.
노래나 쳐주나? 제발.
오케이, 이번엔 B.
오케이.
다시 다이아로 올려주세요. 더블 승급.
감시포탑 설치.
어, 나 C 갈게.
음, 오케이. 민혁이, 어봐, 어봐.
아.
바로 칼 던지고 시작하자. 연막 칠 테니까.
어, 어!
경계보 배치.
하고 달려, 씨발.
C C C 연막 하나만.
없다.
확인, 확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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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야이씨. 이게 어딨어?
할 수 있어 넌.
범위술탄 전개.
있다.
상민아?
범위술탄 배치. 포탑이 파괴. 범위술탄 설치. 범위술탄 전개.
상민아?
어, 어, 왜 상향상?
어, 씨.
아니 상민아?
어, 어, 월이 상향상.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킬을 나한테 깔면.
아, 씨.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렇게 피, 나이스.
아래.
수비팀 승리.
게리. 나 버스 어때?
좀 줄 거 아니야. 왔다.
오, 이걸 십이 점밖에 안 준다고?
빠르고. 어, 나 잠깐만, 나 체임버만 좀 좀.
원래 그랬잖아. 오인큐.
아니, 점수를 사백삼십 점이나 먹었는데.
난 몇 점 받았지? 어, 나 십이 점 받았네?
나 십이 점.
억울하다. 억울하다! 이러면 어쩔 수 없지. baiting한다.
원래 계속.
베이러 나왔다, 베이러.